이런 남자 계속 만나야 할까요? 저는 지금 남자친구랑 두 달 정도 만났어요. 근데 요즘 진심으로 ‘이 사람, 나랑 안 맞는 거 아닐까’ 생각이 자꾸 들어요. 첫 번째, 식탐. 같이 밥 먹을 때 제가 잠깐 화장실 다녀오면 메인 반찬은 다 사라지고 채소만 남아있어요. 예를 들어 오징어볶음 시켰는데 오징어 다 먹고 양파만 내 밥 위에 올려줍니다. 치킨 시켜 먹을 땐 둘이 네 조각인데 자기가 세 개 먹고 “어? 내가 세 개 먹었어?” 이러질 않나. 고기 이 인분 먹고 볶음밥 시킬 땐 두 개 시켜야 한다며 억지로 꾸역꾸역 다 먹고 트림하고 정말 같이 밥 먹는 게 괴로울 지경이에요. 두 번째, 눈치 제로. 장난칠 때마다 꼭 선을 넘어요. 제가 정색하면 혼자 낄낄대고 제가 화내면 오구오구 화내봤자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럽니다. 생리통 때문에 힘들다고 했더니 오지 말라 했는데도 그럴 때일수록 같이 있어야지 하면서 찾아와요. 그게 배려인지 고집인지 모르겠어요. 세 번째, 냄새. 이건 진짜 심각해요. 씻고 나와도 냄새가 나요. 암내인 것 같아요. 근데 본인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 행동해요. 같이 밥 먹는 것도 힘들어요. 이걸 대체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이에요. 네 번째, 기타 등등. 밥 먹다 가래 뱉고 온다고 하고 감기 걸려서 오지 말랬더니 보고 싶다며 와서 결국 저까지 감기 옮았고 기침할 땐 입도 안 가려요. 등만 닿으면 자고 입 벌리고 자서 민망할 정도고 공공장소에서 욕하고 게임할 땐 패드립 기본 세팅이에요. 계정은 늘 정지 상태. 같이 담배 피우는데 재떨이에 침을 뱉어요. 그 재떨이를 같이 쓰는 걸 아는데도요. 솔직히 쓰다 보니 이건 그냥 사람 자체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? 아니면 진짜 못 만날 정도일까요? 요즘은 그 사람의 좋은 점을 하나도 못 보겠어요. 처음엔 호감이었는데 이젠 그냥 피곤하고 불쾌하고 함께 있는 게 부끄럽습니다. 이쯤이면 정이 식은 게 아니라 그냥 사람 자체가 안 맞는 거 아닐까요?